1908년 3월 8일 미국의 방직 공장에서 일하던 1만 5천여 명의 여성 노동자들이 여성의 정치적 권리와 노동권을 주장하며 거리로 나왔습니다. 후에 사람들은 이 날의 사건을 잊지 않고 전 세계 여성들의 연대를 강화하고자 이 날을 세계 여성 노동자의 날로 정했습니다. 올해는 세계 여성의 날이 106주년을 맞이하는 해로 인천 여성영화제는 세계 여성의 날을 기념해 5일 부평구에 위치한 여성가족재단 대강당에서 다큐멘터리 영화 마이플레이스를 상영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인천 여성영화제는 여성주의 영상미디어 활동단체로서 영화를 통해 여성주의를 전파하고자 2010년 비영리 민간단체로 등록하고 2013년 사회적 기업으로 인증받았으며 찾아가는 여성영화제, 찾아가는 마을영화제, 영상 제작, 교육 등 영상 관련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인천여성영화제는 2005년도에 7월 달에 3일 동안 무료로 영화를 상영하는 행사로 시작을 했고요.
네.
여성들의 삶을 담은 영화들을 이렇게 그 인천에 있는 시민들하고 함께 나누면서 여성들의 이야기를 많이 하고 싶어서 시작을 했습니다.
또한 대표 사업이라고 할 수 있는 여성영화제는 올해 10주년을 맞이하고 있으며 비경쟁 영화제로서 무료 입장으로 진행되고 오는 7월 인천시 주안에 위치한 영화공간 주안컬처 팩토리에서 개최될 예정입니다. 이상 IBN의 성다혜였습니다.